아, 내 눈! 오. 안녕하세요. 감자븐파머 김형입니다. 네, 이천십구 년이 가고 이제 이천이십 년, 이십 년이 왔습니다. 제가 이제 제대로 하려고 하고 있고요. 영상도 솔직히 많이 못 올렸었습니다. 그래서 영상도 조금 더 이제 맞는 컨텐츠를 조금 진행하려고 하고 있고요. 이천이십 년부터는 체험농장을 할 예정이고요. 네, 하우스를 지어가지고 하우스 안에 유튜브 시설하고 같이 해서 체험할 수 있는 체험농장을 준비를 할 겁니다. 농업 정보, 정보, 농산물 관련해서 이제 키우고 싶은 것들 어떻게 재배해야 될지에 대해서 예, 제가 앞으로 조금 더 치밀하게 해가지고 할 거고요. 기계 관련해서도 그렇고 조금 더 필요한 정보들이 있으면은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. 안 남겨줘도 제가 알아서 예, 정보는 찾아가지고 하겠습니다. 파머 일상, 이제 다른 농부들과 같이 콜라보를 하려고 합니다. 이천이십 년도 정말 화이팅이고 여러분들 이천이십 년도 네, 성공하길 바라겠습니다. 조금 더 나아지는 감자븐파머가 되겠습니다. 이천십구 년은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 던 던 던져 던져.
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
이천이십 년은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 던 던져 던져.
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.
Into the unknown, into the unknown.